안녕하세요. 머리하는숑이입니다. 오늘도 머리 예쁘게 올림머리 해볼게요. 첫 번째 머리는 머리 하나로 모아둘게요. 모아서 손으로 엉키지 않게 빗질 해주시면 돼요. 지저분한 부분 잡아주면서 하나로 모아주세요. 머리 하나로 모아서 느슨하지 않게 비틀어서 그대로 올려주세요. 비녀로 최대한 밑으로 꾹 눌러주세요. 누른 상태에서 머리 그대로 느슨하지 않게 잡아당기면서 돌려주세요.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짱짱하게 잡아당긴 상태에서 그대로 비녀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짱짱하게 고정이 잘 돼요. 남은 머리가 길다면 지저분하거나 길어서 깔끔하게 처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모양 만들어서 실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머리가 짧은 분들은 그대로 자연스럽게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남은 머리 안쪽으로 넣어서 숨겨주셔서 머리 그대로 내려서 모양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두 번째 머리 하나로 모은 상태에서 손으로 머리 빗질 해주세요. 비녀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비녀는 이번엔 밑으로 가져가서 살짝 느슨하게 두피에서 살짝 떨어지게 느슨하게 잡은 상태에서 남은 머리 반대쪽으로 넘겨주세요. 그러니까 한 바퀴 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비녀 위쪽으로 가져가서 그대로 반만 꽂아주세요. 이제 밑에 남은 머리는 밑으로 내려서 그대로 머리를 내려서 숨겨주는 거예요. 숨겨주면서 비녀로 고정해 주시면 끝이에요. 두 번째 머리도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세 번째 머리도 머리 하나로 모아서 비녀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비녀 이번에도 밑으로 가져가 줄 거예요. 밑으로 가져가 주시면 되는데 두 번째 머리보다 더 느슨하게 잡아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한 바퀴 돌릴 수 있게 느슨하게 잡아서 남은 머리 오른쪽으로 넘긴 상태에서 그대로 비녀 고정해 주시면 돼요. 남은 머리 처리하고 싶으시면 최대한 잡히는 부분만 잡아서 유핀으로 밑에서 위로 고정해서 가운데 부분만 고정해서 위에 머리로 덮어주는 거예요. 안쪽으로 넘겨서 숨겨주시거나 짧은 머리까지는 처리 안 하셔도 돼요. 세 번째 머리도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